네, 이번에 할 것은 바로 냥코 대전쟁인데요. 냥코 대전쟁은 한국. 냥코 대전쟁은 제가 저번에 해봤어요. 해봐가지고 잘 알고 있어요. 저기서 공격하자. 캐릭터에 대해 이 아이콘을 탭하면 캐릭터가 생산된다냐? 캐릭터에 대해. 아다다다다다다다다. 뚝뚝. 체력 500이야. 찡. 고양이. 앞. 고양이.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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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소환. 머니를 늘리자. 머니를 늘리자. 근데 굳이 멀미를, 아니 굳이 머니를 왜 넣어야 되지? 고양이가 50원인데. 아, 진짜 약하다. 레이저 준비! 발사해도 어차피 상관없어. 여기까지 안 이겼다. 이제 20, 14, 0. 경험치 1000 획득. 예, 최고급. 오이씨 뭐야, 오이씨 뭐야, 오 뭐야. 보물 해방. 아이템 샵. 냥코 미션. 오, 냥코 스탬프. 오, 그거다. 냥코 티켓. 뭐야 이거. 괜찮아. 오, 냥코 슬롯. 오, 냥코 슬롯. 가자, 돌리자. 7, 7, 7. 뭐지? 통돌이 777개 획득 보너스. 제발! 과연 7, 7. 안 돼! 오, 고장났어. 획득, 850개 획득. 통돌이 880개. 뭐야? 파워업? 어? 팅크바이 뻥. 뻥.
미션. 달성. 통조림 900개. 내 이럴 시간이 없다. 빨리 하자. 오늘은 어디까지 할까? 호주? 호주? 호주까지 할까? 100원짜리 한번 모아서 탱크 고양이 한번 소환해볼게요. 제가 저번에 이거 녹화 안 할 때, 저 핸드폰으로 했었는데, 핸드폰으로는 3장 깨고, 미래편 2장 깨고 있었거든요. 소환! 소환! 이제 100원짜리. 와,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발사, 오케이. 빠바방. 상대 지금 밀린다. 빨리, 우리 탱크. 오, 탱크 아직 살아있어. <clears throat> 탕탕, 팅팅, 동팅, 탕탕, 동팅. 아! 그치? 챙. 저 고양이 지나면 고양이 믿어야 되는데. 그리고 탱커가 아닌데 고양이 벽인가? 벽고양인가? 벽고양이라 그래. 아닌가? 고양이 벽인가? 뭐였지? 모르겠다. 이름 기억이 안 나네. 고기방패. 고기방패 2마리 정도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탱크 고양이. 칭. 아직 한 명도 안 죽었는데? 오, 아직 한 명도 안 죽었어. 이제 죽었네.
싸우게 봐봐봐봐봐. 잠깐만. 아니네. 뜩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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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뜩딱. 성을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도 체력이 500이군요. 중극은 쓸 데가 없습니다. 중극이 엄청 나쁩니다. 끝났다. 레이저 재미로 봐봐봐. 완전 승리. 그냥 승리가 아니라 완전 승리. 배트 고양이. 그 다음은 어디? 태국. 어? 근데 우리나라네? 자, 200원이면 이거 파워업 해야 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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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탱크 고양이 먼저 보내자. 얘가 이제 돈을 벌어줄 거야. 제작. 이제 레벨업 갑니다. 80 됐어요. 발사 빠바바바바 다 죽어버리네. 배틀고양이 준비 중. 어? 그거다. 아니 뭐야, 놈놈놈 놈놈놈. 소환. 놈놈놈이 등장. 넬름이 등장. 멍멍이 등장. 배터리 잘랑? 배터리 충전해야 되나?
똑똑똑. 도끼 찍기, 도끼 찍기, 도끼 찍기, 찍기, 찍기. 아싸, 바바바바바. 충전 좀 하자. 다시 가자. 파워업. 이거는 지금 하지 마. 레벨업. 레벨업. 가자. 캄보디아. 캄보디아. 가자. 못생겼어. 자, 자, 죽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죽겠다. 죽기 전에 바로 탱크 소환! 아, 죽었네. 탱크 바로 공격! 탱크가 죽여줘야 돼. 시간이 벌어야 돼. 레이저? 레이저 쏴면 다 죽는데? 레이저 쏴면 다 죽는다. 마법아. 에헤. 정말 대박이군. 레벨업. 가자. 나. 와, 쉽다. 소환. 됐다. 바바바바바바바. 와, 엄청 많다. 얘네 둘이 짝꿍, 얘네 둘이 짝꿍, 얘네 엄청 많아. 얘는 솔로. 아니야, 친구가 생겼어. 어, 끝나버렸다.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못하네, 고양이. 띵, 띵, 띵. 고양이 4레벨.
필리핀, 필리핀, 아, 필리핀. 아, 내가 비행기 타고 여행 갔던 필리핀이구나. 아, 필리핀. 어릴 때 여행 갔던 그 필리핀 정말 좋았지. 이거 탱크 한 마리만 더 소환하고 레벨업 해야 되겠다. 계속. 아닌가? 아니야, 이거 소환. 됐다. 너무 쉽다. 아직 초반이라서 그런가? 나중에 되면 엄청 어려워. 울슈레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일본을 깨야지 나오지. 이제 여기 이제 깨면 징글고양이 주지 않나? 징그러워 할 때 그 징글고양이? <laughs> 재미로 발사. 바바바바바. 끝! 조합한 바나나. 이거 무조건 징글고양이야. 아닐 수가 없어. 맞네. 뭐야? 신? 신? 신. 고양이 닌자? 신. 아, 싫어, 싫어. 업그레이드. 됐다. 그 다음에 일본인 것 같은데. 일본이다, 일본. 과연 일본의 그 돼지를 상대할 수 있을 것인가? 도방. 나중에 되면 징글고양이 나오기 때문에.
100원 모으자. 이거 돼지 나왔네, 돼지. 뭐야? 아, 하마였네? 돼지가 아니야? 제가 이기고 올게요.
뭐래?
나 줬어.
에휴, 됐다. 레어티켓? 아, 뭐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가 이렇게 많아. 뭐야, 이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